평일 낮 1시경, 평소와 다름없이 점심 영업이 한창이던 강남의 한 식당. 식당 안에 있던 사람들이 소스라치게 놀라 뒷걸음질 치는데요. 무슨 일일까요? 엄청난 굉음이 들리는가 싶더니 어디선가 쏜살같이 달려오는 승용차.
어?
식당 벽면에 그대로 충돌하고 마는데요.
누구 안 다쳤나요?
너무도 순식간에 벌어진 참사였습니다.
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주차장 입구에서는 천천히 나오다가 갑자기 사람을 부딪히면서부터 속도가 붙기 시작했어요.
문제의 차량이 처음 목격된 것은 식당 옆 건물 주차장이었다고 하는데요. 주차요원의 방향 지시를 받으며 주차장에서 나오던 검은 승용차가 방향을 틀어 사람에게 돌진합니다. 피해자는 다리에 철심 삽입 수술을 해야만 했는데요.
아이고.
왼쪽으로 올라가시다가 이제 그 차가 내려오니까 그 주차 관리하시는 분이 이제 오른쪽으로 꺾으시라고 그렇게 옆에서 안내를 하시더라고요.
그런데 웬일인지 주차요원의 안내와 반대로 움직였다는 차량.
아무 생각 없이 이제 오른쪽으로 꺾으시겠구나 생각하고 있었는데 칠 거라고는 전혀 생각을 못했죠.
그런데 1차 사고가 끝이 아니었습니다. 멈추지 않고 약 30m 떨어진 식당까지 질주하는 차량. 사람들이 피할 새도 없이 돌진한 뒤 주차된 차량과 충돌하고서야 멈췄습니다. 순식간에 벌어진 2차 사고로 식당 손님과 행인을 포함해 총 4명이 부상을 당했는데요.
제가 목격한 거는 3분 정도 되고요. 위에서 아래를 내다보니까 저 맥주짝에 있는데 사람이 엎드려서 움직임이 전혀 감지되지 않았어요.
잠시 화장실에 다녀오던 중 가장 심각한 부상을 입고만 또 한 명의 피해자. 알고 보니 10월 결혼을 앞두고 웨딩 촬영을 하고 오는 길이었던 예비 신부. 사고 충격으로 고관절이 골절되는 등 돌이킬 수 없는 상처를 입고 말았는데요. 대체 어쩌다 사고가 발생한 걸까요?
건설 현장에 있던 인부가 그 유리창을 부셔서 꺼내주셨는데요. 나이대는 한 70대에서 80대 정도로 예상했습니다.
반복되는 고령 운전자 사고, 막을 대책은 없는 걸까요?
1년, 2년에 한 번씩 인지기능 테스트 같은 것들을 해서 그 정상인 경우에만 운전면허를 유지를 시켜주고 그것이 아닌 경우에는 일정 기간을 두고 운전면허를 박탈한다거나 다시 시험을 봐야 한다거나 이런 제도들이 필요한다고 생각이 듭니다.
고령화 시대 철저한 대비책이 시급해 보입니다. 한 병원 내부의 에스컬레이터. 2층에서 1층으로 내려오던 여성이 갑자기 쓰러집니다. 의식을 잃은 듯 손에 쥐고 있던 종이마저 떨어뜨리고 쉴 새 없이 움직이는 에스컬레이터에 몸이 그대로 미끄러져 더 큰 사고로 이어질 수 있는 일촉즉발의 상황.
아, 무슨 일이죠?
에스컬레이터가 계속 운행이 되고 있으니까 이제 머리를 부딪히고 계시는 거예요. 빨리 꺼내야 된다는 생각밖에 없어서
마침 내려오던 병원 직원 재현 씨. 생각할 틈도 없이 몸이 먼저 반응했다는데요. 계단 틈에 머리카락이 낄세라 여성을 번쩍 들어옮겼습니다.
처음에 의식도 있고 했는데 갑자기 사후경직처럼 눈동자도 감기고 입에서는 이제 거품이랑 피가 같은 게 섞여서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피까지요.
몸이 이미 이제 굳어 있었고 여기는 병원이니까 직원들하고 붙어가지고 환자를 들쳐가지고 무조건 응급실로 어쨌든 이 사람을 빨리 모시고 가야겠다는 생각밖에 없었습니다.
도움을 요청하는 재현 씨의 외침에 여기저기서 달려온 직원들과 힘을 합쳐 환자를 응급실로 옮기던 중 누가 먼저랄 것도 없이 환자용 침대까지 동원해 뛰고 또 뛰었다는데요. 여성은 왜 쓰러졌던 걸까요?
12년 전부터 뇌전증 때문에 여기 신경외과에서 진료를 받으신 분이었더라고요. 산소 공급하고 링거액 주고 이제 그 항불안제 주사를 놓고 기면 상태로 돌아오는 건 한 2분에서 3분 정도 안에 이렇게 돌아온 거죠.
다행히 발작을 일으킨 지 1시간 만에 의식을 회복한 여성.
뇌전증은 발작 형태로 나타나고 의식도 잃게 되고 이런 상태가 되는 건데, 그런 단계에서 응급처치 ABC 이런 부분들이 해결이 안 되면 생명의 위협을 받는 거죠.
아주 위험하죠.
발빠르게 기도와 호흡을 확보하고 순환을 돕는 응급처치가 이뤄진 덕분에 여성은 무사할 수 있었는데요. 만일을 대비한 ABC 응급처치법, 여러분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번 달부터 술타기 금지법이 시행되는 등 음주운전 관련 처벌 법규가 꾸준히 강화되는 추세입니다. 그런데 한낮에 도심에서 음주 단속 중이던 경찰들의 레이더에 몹시 수상한 운전자가 포착됐다는데요. 무슨 일인지 함께 확인해 보시죠.
나들이객이 많아지는 본격적인 행락철을 맞아 실시된 한낮의 음주 단속 현장.
음주 측정을 했는데 감지기에 빨간불이 들어왔거든요. 근데 운전자가 갑자기 도주를 시작했습니다.
음주 감지기에 빨간불이 들어온 순간 속도를 높여 달리기 시작한 자동차.
처음에 그 차량이 너무 빨라서 저희 순찰차와 거리도 굉장히 멀었거든요. 그런데 우연치 않게 교차로 부근에서 후면이 보였어요.
음주 차량을 놓칠세라 한시도 눈을 뗄 수 없었다는데요.
전방에 도주 차량 우측에 정차하십시오. 우측에 정차하십시오.
정차 명령에 불응하고 오히려 속도를 더 높이는 운전자. 무려 시속 150km의 속도로 질주하기 시작합니다.
추격전이 길어지다 보면은 제2차 사고가 발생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안전하게 검거를 해야겠다, 그런 마음으로 우선 추격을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4km 이상 도주를 이어가는 운전자를 막기 위해 경찰들은 합심해서 작전을 짜는데요.
저희가 이제 반대편에 차가 안 오는 걸 확인하고요. 저희가 순찰차로 그 차를 반대편 차량 쪽으로 좀 몰았습니다.
순찰차 2대와 경찰 오토바이까지 동원해 음주운전자의 도주로를 차단하는 작전 결과는 사면 초과 상태에 놓인 운전자, 결국 순찰차와 한 대와 충돌한 뒤 자포자기한 듯 멈춰섰는데요. 하지만 경찰들의 하차 명령에도 창문조차 열지 않고 요지부동이더니 무슨 생각인지 다시 도주를 시도합니다.
막무가내네요.
내리라고 계속 저희가 창문을 두드렸고 내리지 않아서 결국 이제 창문을 좀 강제로 좀 파손시키고.
포기를 모르는 경찰들에게 딱 걸린 20대 후반의 운전자, 결국 백기를 드는데요. 확인 결과 혈중 알코올 농도 0.062%, 면허 정지 수준이었습니다.
그 단속 장소 위쪽에 금대리 유원지가 있거든요. 그 인근에서 술을 드시고 운전을 해서 온 걸로 확인됐습니다.
여자친구를 동반한 모임에서 낮술을 마신 뒤 무려 10km 넘게 음주운전을 한 운전자. 심지어 이미 음주 전과가 있는 것으로 밝혀졌는데요. 어떤 처벌을 받게 될까요?
혈중 알코올 농도가 음주운전 면허 정지 수치를 하더라도 재범의 경우에는 운전면허가 취소가 되고요. 도주하는 과정에서 일반 차량이 아닌 경찰차까지 충격했습니다. 그러면 음주운전 교통사고가 아닌 특수공무집행방해 치상죄까지 문제됩니다.
재범인데다 도주까지 한 탓에 더욱 무거운 죗값을 치르게 될 전망입니다.
아유, 아침에 8시 20분쯤에 엄청나게 난리가 났었어요, 여기요. 그 큰 사다리가 바로 문 앞에 있는데 얼마나 무서웠겠어요.
이삿짐을 싣기 위해 왔던 사다리차. 8시 19분경 18층 높이로 사다리를 전개하던 차량이 무게중심을 이기지 못하고 옆으로 전도됐습니다. 사고의 여파는 상상을 초월할 만큼 컸는데요. 약 40m 길이의 사다리가 넘어가면서 그만 경의중앙선 선로를 덮쳐 전기 공급 장애가 발생했고 출근길 양방향 철도가 마비되는 초유의 사태가 벌어지고 말았는데요. 피해는 그뿐만이 아니었습니다. 선로 인근 주택 3채의 담장과 지붕이 파손되는 등 곳곳에서 예기치 못한 피해가 이어졌는데요.
축대가 무너져서 집이 무너진 줄 알고 다들 놀라가지고 막 난리였었어요.
조사 결과 사다리차 운전자는 면허 정지 수준의 음주 상태였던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막대한 인원과 장비가 투입된 선로 복구 작업에만 장장 5시간이 소요됐는데요.
이제 저희가 뭐 구상권 청구라든지 이런 걸 위해서 사고 원인이라든지 이런 걸 계속 조사를 더 해야 되니까.
코레일 입장에서는 뭐 열차 운행이 안 돼서 티켓을 반환해줬다라고 하는 것들은 실제로 손해가 될 수 있기 때문에 그거는 인과관계가 있는 손해로 보여지긴 합니다. 그리고 시설물 파괴된 부분에 대해서 수리하는 부분에 대한 손해, 이런 것들은 뭐 배상해줘야 될 손해가 되겠죠.
누군가의 작은 부주의로 인해 많은 이들의 일상에 큰 불편과 손해를 초래하고 말았습니다.